안녕하세요, Motorian 박기동입니다. 네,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laughs> 자, 봄이 온 걸 어떻게 아느냐면 제가 해마다 봄만 되면 꼭 이렇게 목 감기를 앓아요. 그래서 목이 잠겨가지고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듣기 불편한데 양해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을 해마다 드리고 있는데 올해도 드디어 또 목이 잠겼습니다. 목소리가 좀 듣기 불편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고요. 자, 연례 행사처럼 어, 목이 잠긴 만큼 드디어 이제 봄이 왔습니다. 오늘은 어디에 나와 있느냐면 짠! 더 원 클래식이라고 어, 여기가 카페거든요. 카페인데 여기 대표님께서 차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차를 막 수십 대를 전시를 해놓고 있는 카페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알게 됐느냐면 사실 뭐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데 지난번 그 포드 머스탱 신차 발표회 그 행사 때 그때 거기에 일 세대 머스탱 진짜 관리 잘 된 그 일 세대 머스탱이 등장을 했었거든요. 영상 보신 분들은 보셨죠? 와, 차 너무 멋있죠? 정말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래가지고 그 머스탱을 본 김에 그냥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귀한 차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지. 오시면 생각보다 정말 귀한 차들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일단 카페 오시면 야외에 지금 이런 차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이거 막 전차 같은데, 네, 전차 이런 것들도 있고요. 요렇게 생긴 이거 시트로엥이네. <laughs> 무려. 네, 이런 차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실루엣이 이렇게 쫙 보이죠. 네, 여러 차들이 지금 밖에서 보면 이렇게 조금 허름해 보이는데 실제로 안에 들어가 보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카페는 보시는 건물처럼 이렇게 삼 층으로 되어 있는, 삼 층은 테라스고요. 어, 이렇게 지금 카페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카페 입구에는 포뮬러카가 하나 써 있는데 요거 아마 국내에서 레이스를 했었던 그 포뮬러카 같아요. 아무 livery도 적용되어 있지 않은 이런 포뮬러카가 하나 서 있고요. 근데 보면 진짜 들어가기도 전부터 마음이 혹해지는 게 이 지바겐이 있어요. 와, 이거 빨간색 지바겐, 야, 이거는 엄청 오래된 느낌이 나죠. 최근에도 사실 지바겐들이 엄청 멋있지만 저는 이 시대 때 지바겐도 너무 멋지거든요. 예전에 차범근 감독도 이 지바겐을 탔었다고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뭐 옛날 지바겐 복원한다 이런 기사도 여러 번 나왔었는데 아마 차범, 차범근 감독이 타실 때 그 당시에 지바겐 어, 그 레벨 수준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장님이 매일 타고 다니시는 그런 지바겐도 바깥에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지금 이렇게 모형들을 쫙 전시를 해놨습니다. 판매하는 모형들도 있고요. 요거는 지금 전시들을 해놨는데 나름 모형들도 어, 귀한 모델들이 많이 있네요. 뭐 바이퍼도 보이고, 음, 다양한 사이즈의 모형들도 전시되어 있고, 이쪽에는 이제 뭐 브라고나 마이스터 이런 거 판매하는 모델들도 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카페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차들이 지금 전시가 되어 있거든요. 자, 지금 맨 처음에 보시면 이게 꼭 그 카트에 바디를 입혀 놓은 듯한 그런 정도죠. 그래서 요거는 아마 레이싱 입문용으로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차라고 하는데 타미야도 붙어 있고 <laughs> 어, 정말 귀한 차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자, 드디어 이제 로터스 세븐 이런 차들부터 바로 보이죠. 와, 세븐이, 와, 이거는 뭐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세븐 보면 그냥 바로 환장하는 <laughs> 그런 모델부터 전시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미니인데 어, 지금 지붕을 뜯어 가지고 예, 예쁘게 장식용으로 만들어 놨고, 피아트 요거 팔오공 스파이더, 와, 와, 피아트 팔오공 스파이더 멋있네요. 사실 이탈리아는 이 시대에 요렇게 헤드라인도 동그랗고 잎이 뾰족하게 앞이 뾰족하게 생긴 요 스파이더가 이탈리안의 나름 감성을 잘 살려주고 있는 그런 모델이죠. 뭐 알파로메오 스파이더 이런 모델들도 좀 비슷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어, 멋있습니다. 자, 트라이엄프. <laughs> 그러고 보니까 두 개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거는 영국제 트라이엄프고요. 요거는 이태리제 피아트 스파이더입니다. 음, 트라이엄프도 국내에 꽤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죠. 와, 머스탱. 지난번에 행사 때 봤던 그 머스탱입니다. 와, 이거 일 세대 머스탱, 이거 진짜 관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실 머스탱 중에서 가장 멋진 거는 최신 모델이 아니고 일 세대예요. 와, 일 세대가 진짜 제일 멋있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보셨듯이 관리도 정말 잘 돼 있고 정말 멋진 머스탱 딱 와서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오리지널 쉘비 코브라도 있습니다. 우와, 이게, 이게 오리지널 쉘비 코브라래요. 네, 포드에서 만든 거 아니고. 야, 이거는 진짜 귀한 거죠. 아, 지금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사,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자꾸 사장님 만나게 돼가지고 간단하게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카페 사장님이신데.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더원 클래식 카페 주인장입니다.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래 교수님이신데 차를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그래서 차를 하나하나 사다 모으시고 지금 이렇게 거의 박물관을 <laughs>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 어쩌다가 이렇게 차를 많이 모으시게 됐어요?
아, 예, 네. <laughs> 네. 사, 오십 년 전이죠.
네.
이제 딸 유학 보내놓고 이제 그, 음, 딸 걱정돼서 미국에 갔는데 주말에 되면 미국 애들은 그 주말에 그 farmers market처럼 동네마다 이 클래식카들이 모여서 모임 행사 동호회를 하는데 우리 그 딸이 유학 갔던 그 동네에 우연치 않게 토요일 날 같이 나갔는데 와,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타던 목탄차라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나무로 만든 차가 있는데 머리가 하얀 그 노 부부가 그 차를 타고 이, 가는데 이 저 안 보일 때까지 서서 그 차를 보면서 야, 정말 멋있구나.
네. 음. 네.
그렇죠. 정말 이 나이 들어서 저런 여유, 저런 멋이 정말 멋이지, 이런 감성이 그때 이제 느꼈는데, 그리고 나서 한국에 어, 한참 있다가 구십 년도에 그 쌍용의 칼리스타라는 차가 있어요.
음. 네네. 그렇죠.
그 차를 이제 저는 교직에 있으니까 아이들 데리고 그때 이제 양평에 그쪽 캠핑타운이 많이 있었어요.
음. 네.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거기 에, 캠핑을 갔는데 딱 들어가는데 다리, 그때는 다리가 지금 양평대교가 아니라 아주 이렇게 작은 다리가 있었어요.
네.
거기에 칼리스타를 놓고 화보를 찍는 거야.
어.
야, 그걸 보는데 정말 멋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영화나 뭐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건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야, 나도 이제 돈을 나중에 어른이 돼서 돈을 좀 벌면 나이가 먹어서 그러면 저런 차를 꼭 갖고 싶다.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 차에 대해 클래식카에 대해서 공부도 좀 하고 관심도 갖고, 근데 그때부터 하나씩 수집해서 뭐 한 삼십 년 동안 기회가 될 때마다 한 대씩 모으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많아졌어요.
음. 네. <laughs> 결국 칼리스타는 구입을 하셨어요?
<laughs> 네. 어, 그럼요. 대한민국 칼리스타는 아, 있죠.
아, 칼리스타 여기 있나요? 아, 여기 있네.
네.
아, 여기, 아, 그렇죠.
예쁘죠? 여기가.
빨간색도 있고 저기 은색도 있고. 어, 어떤 거 먼저, 먼저 사신 게 어떤 거예요?
네, 네. 아, 이 차는 참 사연이, 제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거는 음, 제가 몇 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칼리스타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서 동호회 분들에게 이렇게 분양을 해주시, 해주고, 지금은 이제 오리지널 그 쌍용에서 만든 이 점 구짜리, 그러니까 이 본넷을 열면 저 쌍용 자동차랑 딱 그 붙어 있는 차가 이 한 대 소유하고, 그리고 저거는 지금 저희 지인 건데요.
네네. 네네. 네. 네. 음, 음. 네네. 네. 음. 네. 네.
지인이 이제 여러 가지 몸도 불편하고 그래서 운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음.
눈도 잘 안 보이고 그래서, 야, 그래서 너 나한테 갖다 팔아 그랬더니 자기는 죽어도 안 판대요.
네.
그리고 자기 죽을 때 관에 넣어달래요.
음.
농대무로. 그, 그 정도로 차를 좋아하시는 동호인이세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클래식카의 멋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예, 자기가 좋아하는 애완견을 키우던 그런 마음일 거예요. 모두 그 정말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음. 네네네. 말씀 감사드리고 차 좀 구경 좀 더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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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쭉 돌아보세요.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네네. 네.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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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 아, 진짜 팔기통 코브라 엔진이 들어있군요. 음, 이야, 멋있다. 진짜 오리지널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와, 이거 그 도로에서 좀 타고 다니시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가끔, 가끔 타시나요?
네, 예, 운동해서 가끔 타고 나가는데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어, 이 차가 불편해요.
네. 네.
나 굉장히 불편해서 자주 타고 다니지는 않고요.
음. 네.
이제 가끔 운동시켜줘요. 네, 타고 나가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여기에 있는 전시차들 같은 경우에는 박물관이랑 좀 달라요. 보시는 것처럼 차 번호판이 지금 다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자동차 세금도 내시고 보험료도 납입을 하시면서 언제든지 차를 운행할 수 있도록 그런 상태로 지금 관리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와, 이런 차가 국내에서 굴러다닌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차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경우에 드라마나 막 영화나 이런 데 차를 이렇게 대여해 주셔가지고 영화에 출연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와, 이런 캐딜락 이거 <laughs> 이런 것들도 있고, 자, 이게 그 삼오육 스피더스터도 있거든요. 국내에서 삼오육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드물어요. 근데 요거는 그 쿠페나 로드스터도 아니고 스피더스터예요. 보시면 앞에 유리창이 굉장히 낮게 이렇게 동그랗게 낮은 유리창이 지금 적용되어 있잖아요. 지난번에 저희가 포르쉐 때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요거는 스피더스터. 그래서 요거가 좀 더 귀한 차죠. 예. 삼오육 중에서 제일 귀한 게 이제 스피더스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사실 이제 삼오육 오리지널, 그 당시에 오리지널을 지금도 가지고 있기는 진짜 귀, 뭐 사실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이후에 포르쉐에서 사십 대를 특별히 제작한 그런 모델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여기 헬리콥터도 있어요. <laughs> 와, 이럴 수가. 어, 이인승 헬리콥터네요. 당연히 이 헬리콥터도 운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운행을 자주 하진 않으시는데, 와, 이 헬리콥터가 와, 진짜 끝판이다, 끝판 진짜. 와, 요거는 미국 로터웨이의 백이십육 에프라는 그런 모델이라고 하네요. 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하늘에서 보는 세상은 또 다를 거 아니에요. 멋있네요, 진짜. 자, 지금 여기 롤스로이스 실버 섀도우도 하나 있는데요. 요거 지난번에 <laughs> 제가 영국 굿우드 가서 그때 저도 옆자리 한번 탔었거든요. <laughs> 그때 여성분이 운전해 주시고 제가 옆자리 타고 서킷 한번 돌았던 기억이 있는데, 와, 실버 섀도우가 국내에 들어와 있군요. 와, 국내에 정식, 정식은 아니고 그래도 그레이로 좀 많이 들어온 게 뭐 실버 세라프 뭐 이때쯤부터 국내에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 섀도우는 진짜 귀한 모델인데 국내에 이 섀도우가 있군요. 이거 컬러는 새로 도색을 하셨나 봐요. <laughs> 지금 완전 현대 느낌이 나게끔, 어, 도색을 새로 싹 해놔서 굉장히 깨끗한 실버 섀도우도 있습니다. 야, 미니 이게 컨버터블, 이게 오리지널인가? 오리지널인가 봐. <laughs> 미니 컨버터블도 있고요. 보셨던 칼리스타, 와, 저것도 있네요. 기아의 삼륜차도 있고요. 재규어 E-타입도 있습니다. 와, 재규어 E-타입 번호판 붙어 있는 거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E-타입 그렇게 좋아하는데도, 야, 정말 멋있네요. 자, 재규어 제이에잇 요거 다임러 모델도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국내에서 정식으로 판매를 했었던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 싶네요. 음, 칼리스타 있고, 야, 이 에스엘도 이, 이게 이 에스엘도 지금 엄청 귀한 모델인데 이런 모델들도 다 지금 있어요. 와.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 에스엘은 타보진 못했고 그 다음 세대 에스엘부터 저는 타봤었거든요. 그랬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에스엘 진짜 좋아하죠, 저 같은 경우에. 근데 이거는 저로서는 꿈도 못 꿀 만큼 귀한 그런 에스엘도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긴 비틀도 하나 있는데, 와, 허비다. <laughs> 영화에 나온 허비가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야, 허비 안녕. 말 좀 해봐. 깜빡깜빡. <laughs> 지금 오십삼 번 번호 붙여가지고요, 데칼도 해가지고, 와, 허비를 볼 수 있다니 정말 멋있네. 이 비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허비 데칼 하는 거 요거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데칼 해놓은 차들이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laughs> 박물관들 가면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지금 허비가 하나 와 있네요. 아, 허비 진짜 반갑다. 깜빡깜빡 눈 깜빡깜빡하게 해놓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공공이도 국내에 있는 줄. 와, 번호판 달린 이공공이가 국내에 있을 거라고 진짜. 이거는 대표님 좀 자주 좀 끌고 나오세요, 도로에. <laughs> 이런 차들은 도로에 좀 더 돌아다녀 줘야 돼. 와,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공공이 쿠페도 지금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막 입이 귀에 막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거는 닛산 피가로. 피가로는 한때 국내에 또 많은 매니아들이 계셔가지고 수입을 꽤 많이 했었던 그런 모델이고요. 자, 피아트 오백도 있습니다. <laughs> 친퀘첸토. <laughs> 자, 사실 우리가 피아트 오백 친퀘첸토 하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요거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이제 현대식으로 바뀌었는데 친퀘첸토가 오백이란 뜻입니다. 그냥 피아트 오백이나 친퀘첸토나 같은 말이고요. 이게 로버 미니보다 사실 더 작아요. 로버 미니도 세워놓으면 차 진짜 작거든요. 근데 얘랑 같이 세워놓으면 얘가 더 작아. 그 정도로 정말 작은데 귀여운데 뭐 이태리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타고 다녔던 모델이고요. 사실 저는 몰랐는데 이 친퀘첸토의 이전 세대 모델이 이거래요. 오, 이건 확실히 더 클래식하네. 요게 일 세대 친퀘첸토로 합니다. 적어도 몰랐어요. 이번에 처음 알게 된 사실이고요. 자, 그래서 국내에서도 판매했던 피아트 일이팔 에이가 있고요. 여기는 포니 투도 있고 엘란 <laughs> 기아 엘란도 있습니다. 사실 뭐 클래식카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접근하시는 게 엘란인데, 엘란은 대수가 줄어들, 줄어들지도 않고 가격도 떨어지지도 않아요. 정말 그래도 남아있는 엘란들은 다들 관리를 잘하고 계시고, 저도 엘란 오너분 한번 만나서 또 소개해드렸던 적도 있고요. 이거는 진짜 귀한 포드네요. 와, 근데 이런 차들을 어떻게 다 구입을 하셨는지가 진짜 궁금할 정도로, 어, 이게 그 고종 황제가 타셨던 그거랑 같은 모델이라는, 예, 같은 포드 모델. 십구 세기 초반에 만들었던, 네, 아, 진짜네요.
바퀴가 남.
예, 바퀴 휠이 나무로 되어 있는 그런 포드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디펜더 오리지널.
지금 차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다가 귀한 차들도 사실 너무 많아. 그리고 이게 이런 차들이 이, 이렇게 많으니까 이 구석에 지금 처박혀 있지, 이런 대접받을 차가 아니거든요, 이게. <laughs> 그죠? 이게 만약에 진짜 만약에 카페에 한두 대만 있다 그러면 막 조명 막 스포트라이트 받으면서 전시를 해놔도 좋을 정도의 그런 차들, 귀한 차들인데 지금 막 너무 많이 있다 보니까 구석에 이렇게 처박혀 있지만 디펜더, 뭐 숏바디에, 아, 정말 멋있습니다. 안쪽에는 이야, 이것도 제 기억으로는 요거 아마 퀴벨바겐 뭐 이렇게 불렀었던 것 같은데, 요거 뭐 이 차 대전 때도 이미 군용으로도 많이 쓰기도 했었던 비틀을 가지고 어, 요렇게 개조한 형태의 이 바겐도 여기가 있군요. 저기 로터스 세븐 또 하나 있고 마이크로버스도 두 대나 있고. 아, 이거 푸조 이공이에요? 우와, 이야, 그렇구나. 푸조 이공이가 국내에 들어와 있군요. 이야, 정말 멋있네요. 이거 진짜 푸조 박물관이나 볼, 가야 볼 수 있는 그런 차들인데, 근데 사실 뭐 일반인 분들이 오셨을 때는 이런 차들은 아, 그냥 옛날 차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런 차들 막 너무 예뻐 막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자동차 매니아인 저의 입장에서는 저런 일 세대 디펜더라든가 아니면 저 이공공이, 하, 이공공이 이거는 정말 귀한 차가 여기 와 있어서 진짜 보기 좋네요. 그리고 재규어 E-타입, 뭐 칼리스타 이런 차들, 진짜 에스엘 이런 귀한 차들이 많이 있어서 정말 눈호강을 하는 그런 장소예요. 근데 이제 가끔 그 대표님이 차를 소장을 하시면 판매는 거의 잘 안 하세요. 웬만하면 판매를 안 하시는데 가끔 차가 이렇게 교체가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블로그에 보니까 구일일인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구구삼이나 구육사의 그 지티투 body kit을 해놓은 그런 구일일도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차가 나가고 다른 차랑 이렇게 바꿔서 가지고 계신 경우도 있다고 하고, 또 최근까지 BMW 지에잇도 있었어요. 그 지에잇도 제가 진짜 보고 싶은 차에서 오늘 오면 지에잇을 한번 보겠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그 지에잇이 며칠 전에 나갔대요. <laughs> 다른 분이 분양받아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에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삼십구 엠 파이브의 그 브이팔 오 점 영 사백 마력 그 엔진 장착한 엠 파이브랑 같은 powertrain을 장착한 로드스터 지에잇, 와, 진짜 저 너무 좋아하는 차였는데 그 차가 있었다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못 봐서 조금 아쉬운데, 어, 재규어 E-타입 이런 차들을 볼 수 있으니까 사실 너무 좋네요. 그래서 뭐 그냥 어차피 여기 용인이니까 나들이하러 오셔서 차 드시고 브런치 드시고 그렇게 하셔도 좋고요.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정말 이런 차들은 쉽게 볼 수 없는 차들이거든요. 국내에서 만나기 힘든 차들이 몇 개나 지금 서 있기 때문에 모처럼 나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차들 좀 구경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E-타입 이거 좀 국내 도로에 좀 돌아다니면 좋겠는데. <laughs> 그래서 많이들 나들이 오셔가지고 차 구경도 하시고 차도 드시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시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